갈 거야. 아, 왜?
저 새끼 어떻게 죽어?
갈 거야. 아, 왜 그래, 친구끼리.
말해봐. 죽음을 본다며. 어떻게 죽어?
한번 봐봐. 아, 간다고. 한 번만 저기 봐봐.
얘 집 본 거 같은데? 집 봤다. 봤어, 봤어.
왜 그렇게 보는데? 도대체 내 죽음이 어떻길래 그런 눈으로 보냐고.
자살할 거야. 경찰들 앞에서. 떨어져 죽을 거야. 넌.
진짜? 진짜 그래? 진짜 그러냐고?
아, 그런가 보지.
살인자의 아들의 운명이 원래 그렇지.
역시 살인자의 새끼. 너 그럴 줄 알았다. 너 태어날 때부터 그렇게 태어난 거야.
운명이 정해져 있는 거야. 운명이 정해져 거야. 역시 살인자 새끼.